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육서버의 미궁사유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저자본들과 무자본 유저분들을 위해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키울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임무를 들어가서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하루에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모두 다 깨주셔야 경험치를 최대한 획득하면서 다 빠른 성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퀘스트들을 하실 때 이제 도움이 되는 방법들을 몇 가지씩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은화 구매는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던전을 들어가게 되는데 일반 던전과 정예 던전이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일반 던전과 정예 던전이 있는데, 일단 횟수를 채우실 때 자기 나라 이제 국가 위주로 인연 캐릭터가 있는 던전을 돌아주시면 되고요.
삼일월참.
이렇게 돌다 보면은 강적 습격이 나오는데, 강적 습격 퀘스트도 깨면서 어, 데미지 보상이란 게 있어요.
소향피마, 소향피마.
그 데미지 보상이 좌측이 상당히 있는, 아, 있는데 이걸 전부 다 웬만하면 깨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매일마다 이걸 다 깨주시면 보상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걸 깨주시고, 강적 습격에서는 본인이 공격한 횟수만큼 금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 공격한더라 해도 뭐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한 번 공격한 거는 금전 다섯 개씩, 여기 세 번 공격했기 때문에 금전을 열다섯 개씩 주거든요. 이렇게 자, 정예 던전에 가시면 이제 일반 던전은 그렇게 계속 해주시면 되는데, 던전이 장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원래는 후반부만 이제 영웅 인연 캐릭터들이 나왔는데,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촉나라인데 서황을 보시면 이렇게 마속이 있죠.
산붕치열. 뒤가 든든하니 두려울 것이 무엇이겠는가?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에도 나중에는 캐릭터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일전 쌍조. 산붕치열.
근데 이거는 위쪽에 이렇게 충전, 출전 중 인연 이런 식으로 여기 나오는데, 여기는 첫 번째, 두 번째 캐릭터들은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모자랄 경우에는 직접 좀 찾아보시면서 앞쪽에도 자기가 필요한 캐릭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과학학교.
똥똥똥. 아, 자, 신비상점이 나왔네요. 이게 이제 이 게임에서 핵 장수를 모을 때 가장 도움이 되는 상점인데, 이렇게 클리어를 하다 보면 랜덤으로 나오게 되는데, 금전을 아끼실 거면 이렇게 필요한 캐릭터 중에서 이 혼옥만 있는 걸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신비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전이 많으신 분들은 필요한 거 모두 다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여긴 없고요. 각 나라별로 자신이 원하는 나라의 장수들을 뽑을 수 있으니까 아주 편하죠. 그리고 이제 경기장 도전을 하실 때 본인이 목표 순위가 이렇게 내 순위랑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도전 보상에 보시면은 승리 횟수가 이제 미션이에요. 그래서 이겨야 된단 말이죠. 근데 순위가 높아지면 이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있는 순위를 최대한 낮춘 상태에서 이렇게 자기보다 낮은 약한 사람만 일단 오 회 도전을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기본 도전 횟수 이십 회로 승리 횟수 퀘스트를 또 모두 완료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매일마다 해주시면 일단 추가로 금전을 안 들이더라도 어느 정도 천운선을, 천운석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러다가 한번 졌다. 그러면 이제 도전 횟수를 한 두 번 정도 추가를 해주셔서 도전 횟수 삼십 회까지 깨주면서 승리 횟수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웬만하면 랭킹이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저를 안 치고 더 약한 사람들을 치거든요. 그래서 아마 더 떨어질 일은 아마 없을 거예요. 오. 자, 이렇게 했고 도적 처치. 자, 도적 처치를 하러 가실 때는 도적 처치는 여기 있거든요. 던전을 도실 때 본인이 이제 클리어 할 수 있는 던전 중에서 후반부에 있는 던전 중에서 자신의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는 던전을 찾아서 이렇게 리셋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삼일월참.
왜냐면은 이렇게 비싼 장비가 후반부에는 더 첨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보다는 후반부를 리셋을 해주시는 게 좋죠.
자, 우선 도적 처치를 하기 전에 체력단과 기력단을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 체력단은 저 같은 경우는 아홉 개 정도까지 구매를 하고 있어요.
일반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초반에는 레벨업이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max로 다 구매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기력단은 다섯 개만 이렇게 구매를 해주시고, 자, 도적 퇴치를 하러 가시기 전에 기력단을 일단 모두 사용해 줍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금 필요한 이제 인연의 보물이 있는 곳에 가서, 보통 주인공 캐릭터가 이 정로랑 이 청룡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많이 노가다를 하는 게 좋아요. 저는 지금 최근 던전이 뚫려서 여기서 자동 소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laughs> 안 뚫려 있죠? 여기서 보여드리면 자동 소탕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한 번에 기력이 오십 밑으로 남을 때까지 한 번에 클릭을 해, 클리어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비밀 보물 상자가 금전 한 이십 원 정도까지는 이득이에요. 방금도 보셨다시피 금전 오십 전도 나오거든요. 여기 정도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떠돌이 상인은 저는 진급단만 사고 있어요. 이게 이십 퍼센트 세일인데 진급단과 그 은색 열쇠가 있거든요. 그게, 어, 삼십 원에 판매를 하는데 삼십 원 정도면 이득이라서, 퀘스트는 다들 반복하시면서 이제 지식을 습득하셔서 퀴즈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런 건 비싸서 사지를 마시고, 자, 이번에는 이제 장비 재련과 강화, 장신구 강화를 해볼 텐데, 그 전에 장수 소환에 갑니다. 일단 무료 소환을 일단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한 번씩 해주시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중몽함지 일보다
명장 소환도 이렇게 소환을 해주시다가
일
한 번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하루에 한 번만 금전으로 소환을 해주시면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어요.
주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군의 길을 밝히는 것이 책사의 도리이지요.
이렇게 마지막 신장 소환에서는 두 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주군의 길을 밝히는 것이 책사의 도리이지요.
근데 이제 이틀에 걸쳐, 걸쳐서 본인이 속하는 나라의 장수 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촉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촉에서 이게 무료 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일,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 무료 뽑기를 할 수 있으니까 이틀에 한 번꼴로 들어가셔서 자기 나라에 맞는 신장 소환을 무료 뽑기만 해주시고요.
주군의 길을 밝히는 것이 책사의 도리이지요.
추가 구매는 본인이 알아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천하의 주인은 바로 나다.
자, 장비 강화를 하실 때는
내가 바로 서량의 금마초다.
이제 다음 날도 이렇게 장비를 강화를 하셔야 되잖아요.
덕이 있다 하여 백만이든 천만이든 단숨에 쳐...
그러니까 항상 모든 캐릭터를 다 장비를 강화해버리지 마시고 하루에 한 가지씩 골라서 강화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세상은 나를 백미라 하지만 천만이든 한낱 덕이 있다 하여 누구나 군주가 될 수 있는 것은
식솔일 뿐이외다.
자동 강화.
아닙니다.
그리고 장비를 썼던 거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사용한 캐릭터 좋은 거를 물려주는 식으로,
술이 식 세상은 나를 백미라 하지만 한낱 식솔일 뿐이외다. 천하의 주인은 바로 나다. 내가 바로 덕이 백만이든 천만이든 단숨에 처치해주마.
장비도 좋은 장비를 끼고 있죠. 이걸 이제 다 더 좋은 장비가 나오면 이렇게 관우나 지금 마량에게 이렇게 물려주는 식으로 사용을 하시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세상은 나를 백미라 하지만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어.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재련도 마찬가지로
세상은 나를 백미라 하지만 한낱 식 백만이든 천만이든 단숨에 처치해주마.
이렇게 한 가지씩만 해주셔도 물려주는 식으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어요. 장신구 강화. 장신구는 레벨이 십 단위로 이게 버프가 있기 때문에 밑에 보면은 사십 레벨이 되면 또 공격력이 올라가니까 이것도 한 가지씩 강화를 십 단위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임무가 완료가 됐죠. 자, 이번에는 마온의 탑을 가볼 텐데, 여기는 삼 회 클리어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굳이 이걸 클리어를 안 하더라도 횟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하다가 못 이길 것 같다 그러면 그냥 포기하시면 돼요. 정예도전 같은 경우도
주군의 앞을 막는 자 남만의 왕 맹획이 왔노라. 남만의 왕,
소탕을 하면은 클리, 스킵을 해버려도 횟수가 올라가거든요.
주군의 앞을 막는 자 남만
시간이 없을 때 이렇게 스킵을 해주시고 퀘스트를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주군의 앞을 막는 자.
그리고 상점에서 장미상, 장비상점, 아, 장비 수정이란 게 있는데 이거를 꼭 사주시길 바래요.
장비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나중에 황색 장비의 재료가 되거든요. 이, 이 수정은, 영혼 수정은 좀 구하기가 쉬운데 이 장비 수정은 좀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꼭꼭 챙겨서 얻어주시고, 소탕도 하루에 한 번씩 무료 초기화를 하셔서 이렇게 소탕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일 던전에 보면은 일일 던전도 소탕을 하되, 하되 만약에 이렇게 자기가 못 깨는 게 있다 하면은 체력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깎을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도전을 하셔서 조금 더 많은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신난 술취한다면 지정작대와 다를 바 없어. 공황의 난국지세 천하의 형세가 바뀔 것입니다. 내가 천하를 버릴지언정 천하가 날 버릴 수는 없다.
이것도 지금 열세 개인데 종사에서 한 체력을 칠십 퍼센트 정도 깎을 수 있으면 열네 개 정도까지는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게 만약에 저처럼 귀찮다 하시면은 그냥 소탕을 하시면 되는데,
예쁘다는 말은 지겹군요. 뭔가 다른 말은 없나?
이건 제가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군단. 군단에서 군단 던전을 항상 새로 나왔는지 확인해 주시고, 성장은 저는 중급 성장 정도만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고급 성장이랑 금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상점에서는
군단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급단이나 본인이 필요한 장수를 구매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행운 상자를 보시고, 저는 각각 상자별로 네 번씩 이렇게 구매를 해주고 있어요. 세 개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병사들이 돌아다니죠. 이거를 하루에 이십 명씩 잡아야 돼요. 이십 명씩 이렇게 잡아주시면 한 명당 십 점씩 해서 총 이백 점이 올라가게 되는데, 이 보상의 최대 점수가 이백 점이거든요. 여기까지 다 받아주시고, 이 병사는 한 시간에 한 명씩 리젠이 돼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몰아서 잡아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단전은 신청이 이렇게 수요일, 토요일 일곱 시 반에서, 아, 다섯 시 반에서 저녁 일곱 시 오십 분까지. 그리고 정상 대결은 이렇게 금요일, 어, 열 시부터 토요일까지인데 신청은 목요일에 해주셔야 해요. 지금 목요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벤트에서 가끔씩 충전 이벤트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제 백삼십 원, 백삼십, 백삼십 원보 충전을 할 때 이벤트가 있는데, 이런 누적 충전 이벤트와 그 특별 이벤트를 할 때 기간이 겹치면 그때 가끔씩 충-, 충전을 조금씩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고요.
이렇게 가끔씩 강적 습격이나 아니면 도적 퇴치 같이 이런 미션이 나오는데 웬만하면 이런 거는 모두 다 클리어를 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걸 끝까지 이렇게 퇴치를 하면 보상이 아주 좋기 때문에 반드시 해주시고요. 브이아이피 혜택은 체력단만 사셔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 첫 칠 일 이벤트를 서버가 새로 생겼을 때 첫 칠 일 이벤트를 하게 되는데 그거는 다들 알아서 최대한 많이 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점에서 다른 상점들은 다 웬만하면 이제 진급단도 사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공운상점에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공인 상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운상점에는 이제 금화를 안 쓰고 이 공운 점수를 사용해서 진급석이나 이렇게 보물들을 살 수 있는데 이 보물들이 모으기가 상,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저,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갱신령을 여기다가 모두 소모하고 있어요. 보물 진급석은 다른 곳에서 구하기가 쉬우니까 사진 않고 이런 식으로 방통이죠. 필요한 게 나오면 금전은 일단 제쳐놓고, 어? 아, 방금 아, 위에 그걸 샀어야 되는데 집중을 못했네요. 여기에 그게 나왔었는데 만능 진급 보물이 나오면 일단 무조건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모자란다 싶으면 구매해주고. 자, 서폰. 마지막으로 서폰이 있는데 서폰은 은화가 많으실 때 이렇게 이십 회로, 오! 여포. 우와, 관우 사 회. 이건 엄청 운이 좋았던 거고요. 이렇게 노란색 서폰을 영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여포에서만 나오고 이백만 전투력이 되면은 여포 등급을 장수도, 아, 영혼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걸 이제 강화를 할 때는, 스마트폰 강화를 하실 때는 이렇게 아이템이 있으면 자동 추가를 하셔도 되지만 자동 레벨업으로 한 번에 업그레이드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보라색까지 이렇게 모두 다 서폰을 재료로 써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색 등급 전원 사용이 체크를 해제하시고 주의를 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이야, 이거 먹었네요. 이 노란색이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저도 지금 이제 네 개째 먹었는데 다섯 개구나. 자, 여기까지 오늘 공략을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